와, 저 진짜 살면서 이렇게 하모니카 잘 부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.
예. 저도 넋놓고 보고 있었습니다.
와, 마지막 부분 정말 한 번 더 듣고 싶네요.
아, 왜 육군사관학교 군악대에서 가장 많은 행사와 공연을 한 분이신지 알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맞습니다.
네.
야, 하모니카로 멋진 무대 보여준 이한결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야, 이건 저도 치고 싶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경품 타임입니다. 과연 행운은 또 어떤 분들에게 갈지. 자, 이번에는 교수 부장님께서 나와주셔서 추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육사 교수부장입니다. 자, 여기가 어디죠? 네, 바로 육군사관학교입니다. 그, 그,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그 우리 주민, 우리 구민, 우리 국민들하고 좀 많은 시간을 갖지 못했는데 오늘, 어, 기나긴 그 코로나 요 장애물을 극복하고 오늘 어렵게 했지만 이 자리에 모여서 하니까 너무 감격스럽고 좋습니다. 앞으로 이런 시간을, 어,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, 올라온 김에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잘 모르시겠지만 이제 우리 사관, 여기 사관생도들이 천 명이 좀 넘게 사는 공간인데, 어, 외부에서 만날 때 생도들이 입고 있는 옷은 정복입니다. 밖에서. 근데 여기서 행사할 때 입는 옷은 예복입니다. 티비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그 예복은 바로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갖고 생도들이 옷을 만들어서 사 년 동안 조국 대한민국을 생각하면서 여기서 수련의 시간을 갖습니다. 그래서 그 여기 있는 사관생도들은 바로 지금 이 자리에 여기 계신 우리 국민들의 응원과 격려, 이거를 먹고 삽니다. 그래서 생도들이 사 년 동안, 어, 우리 바로 우리 국민들한테 충성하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헌신하겠다고 매일 다짐하면서 사는 곳이 바로 여기 사십만 평의 호국 간성의 요람 화랑대입니다. 예, 여러분들께서 밖에서 우리 사관생도들 지나갈 때 보시면 조금 더 지금 응원과 격려를 더 보내주시기를 어, 당부를 드립니다. 자, 그러면 경품 추첨하겠습니다. 아, 살짝 아까 마술사도 나왔는데 저도 마술은 못하지만 하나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할게 짜고 치는 고도리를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이백육십사 번.
우리를 위해서 수고를 많이 해주셨고 붙였다 끊었다를 여러 번 해주신 분입니다. 박수 부탁합니다. 어, 오백칠 번, 오백칠 번.
오백칠 번입니다. 어, 계십니까? 네, 알겠습니다.
자, 이백으로 넘어갑니다. 이백이십 번, 이백이십 번. 좀 안 좋은 데 가니까 없어요, 없어요를 막 해주시는 나오십니다.
어, 계십니다.
자, 사백 단입니다. 사공구, 사백구 번입니다. 자, 큰 박수 부탁합니다. 이제 마지막. 자, 마지막으로 사백구십오 번. 없다고요? 사백구십오 번. 사백구십오 번 맞, 맞습니까? 어. 사백구십오 번 안 계시면은 한 분 더 뽑겠습니다. 제가 육군사관학교 사십사 기인데 거기다 하나 더 붙어서 사사사, 사백사십사 번입니다. 누구, 누구시죠? 예, 취소하겠습니다. 제가 따로 기념품 드릴게요. 자, 간첩 신고는 일일삼입니다. 일일삼. 백십삼 번. 아, 없어요. 아, 나오십니다. 자, 요 당첨되신 분들은 보니까 앞에 우리 학교장님하고 청장님 하실 때 보니까 선물 주는 사람 전혀 관심이 없어요. 여기 저 한승우, 김명준이 직접 두 명이 악수를 하면서 선물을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올라오세요. 아니 뭐 여기 사진까지 찍으신다 그래갖고. 네. 네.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경품 타임까지 끝이 났습니다. 네, 이어서 국악가수 이발금 씨의 무대입니다. 이발금 씨는 한국종합예술학교를 졸업했고 육사군악대와 협연을 다수한 바 있으며 제이십삼 호 가야금 산조 및 가야금 병창 전수자, 그리고 제삼십사 호 남도잡가 남도민요 전수자라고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현재는 국악그룹 락드림 대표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럼 국악가수 이발금 씨의 무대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